네, 첫 번째 시사돌직구 top3의 첫 번째 주제는요. 예, 국회 종이 땡땡땡 어서 모여랍니다. 20대 국회가 예, 개원했어요. 5월 30일자로 개원을 했는데요. 지금 일단은 개원한 상태에서 1호 법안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1호가 뭐 국회의원들마다 다 1호가 있겠죠. 자기가 처음으로 20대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하는 것들이. 근데 이제 접수된 순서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매길 수가 있는데요. 예, 의원님 그 지금 1호 법안, 1호 공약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죠. 지금 어떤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제일 먼저 법안을 발의하신 분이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이에요. 박정호 의원입니다.
아, 박정우 의원이요.
박정호 예, 제일 먼저 법안을 제출을 하셨어요.
예.
이름이 좀 깁니다. 제가 보고 좀 읽겠습니다.
네.
통일경제 파주특별자치시의 설치 및 파주평화경제특별구역의 조성 운영과 지원에 관한 특별법입니다.
아, 엄청 기네요.
네, 엄청 깁니다.
여러분들 딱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파주 쪽 국회의원이시겠죠? 그쵸?
그렇죠.
예,
딱 봐도 파주 출신인 건, 네.
<laughs> 법률 이름에 파주가 두 번 들어가요. 예, 파주가 두 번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 특별법이 1호로 접수가 됐다고 그래요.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뭐 접수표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예, 이런 법들이 발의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뭐 대충 무슨 내용인가요, 이 법은?
이 법이 일단 뭐 파주공단하고 지금은 문을 닫은 개성공단하고 연계를 해서 뭐 상호 보완적으로 해서 파주 경제가 뭐 잘 살아나게끔 우리 통일의 초석이 되도록 다지자.
예. 네. 아, 그쵸. 파주, 문산 이쪽이 북한하고 사실 거리가 멀지 않잖아요. 그쪽이 그 어디죠? 저기 통일전망대 말고 저쪽 그 파주 문산 지나가면 판문점 있죠?
판문점 있죠.
예, 그쪽하고 가깝다 보니까 예, 뭐 통일을 대비하는 어떤 그런 지역적인 색채를 가지고 예, 거기를 좀 경제 활성화하는 구역으로 만들자라는 취지인 것 같아요.
네.
물론 뭐 계속 법안들이 전부 다 일자리와 경제에 이제 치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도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지금 이제 그런 것 같고요.
거의 그쪽으로 몰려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법안, 예, 2호 법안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2호 법안, 네. 예, 2호 법안은 새누리당에서 이제 발의를 했네요.
예, 네,
배덕광 의원이고요. 지역구는 해운대입니다.
예, 예, 네,
이 발의 법안은 빅데이터 이용 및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입니다. 뭐 간단하게 뭐 청년 일자리 관련해서 일자리 좀 만들자, 빅데이터 이용해서 뭐 그런 법안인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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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취지군요.
예.
예, 네, 네.
근데 그 법안은 개인정보 침해 방지 법안입니다. 그게.
아, 실질적인 내용이,
실질적인 내용은 개인정보 보호법에 의해서 개인정보가 막 유출되잖아요.
실질적인 내용은 네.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침해하는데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법안입니다.
네네네, 음,
그게 사실은.
음,
근데 사실은 이제 근데 이제 창조경제로서 어떤 인프라 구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름을 빅데이터라고 지었을까요? 빅데이터가 네.
이제 그 법안을 가지고 뭐 그런 건데.
인프라를 만들면 그에 따른 일자리도 자연스럽게 창출이 되지 않겠냐라는 굉장히 넓은 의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의미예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뭐 내가 애를 낳으면 그 애가 공부를 잘해서 나라를 먹여 살릴 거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디테일하지 않잖아요. 이게 빅데이터를 만드는데 인프라를 만들어서 그 바램은 좋은데 와닿지가 않는 게 아닌가. 그래서 뭐 이게 창조경제를 완성하고 청년 일자리를 많이 만들자는 취지에서 만든 법안이라고 하는데 두고 볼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말로는 뭐 신성장 뭐 동력을 발굴한다 뭐 이런 얘기인데 과연 이게 참 의미 있는 법안인지는 참 의문도 합니다.
동력이다 뭐 해서 예. 저는 사실 그래요. 빅데이터라는 말이요. 최근에 나온 것 같지만 최근에 나온 건 이미 너무 오래전에 이미 상용화돼 있어요.
그렇죠.
이미 빅데이터로 떼돈을 벌고 있는 회사들이 뭐 미국이나 이런 데 많은데 이제 와서 우리나라는 빅데이터 가지고 뭘 해보겠다라고 하는데 뒷북도 한참 뒷북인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예, 빅데이터 뭐 애들도 다 아는데 뭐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해갖고 뭘 한다는 거는 예, 그런 부분에서 예.
네. 자, 세 번째 법안도 이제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좀 말씀해 주시죠.
세 번째로 올라온 법안이 이찬열 더불어민주당 의원이고요.
네. 네.
칼퇴근법이에요.
칼퇴근법.
아, 이름 멋지죠?
아, 칼퇴근법이요. 여러분들 칼퇴근법이랍니다.
네.
칼퇴근법.
직장인들이 아주 선호할 만한 법입니다.
네. 뭐 내용은 칼퇴근을 위한 법이겠죠?
다 <laughs> 그러겠죠?
칼퇴근을 뭐 구체적인 디테일한 부분이 있나요? 뭐 그거를 정말 아 이런 법이 통과되면 진짜 칼퇴근할 수 있겠구나 싶은 내용들이 있던가요?
이게 조금 애매해요.
그게? 예.
칼퇴근법이. 일단 이것도 빛 좋은 개설구에 그칠 수가 있는 게, 일단 살펴보면 주 5일 40시간 근무, 그리고 연장 근무, 휴일 근무는 12시간까지입니다.
예. 네, 5일 40시간. 일주일에요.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월급에 연장 수당이 포함이 될 경우에는 법의 제재를 받고요. 그러니까 연장 수당은 무조건 줘야 되고요.
예.
회사에서는 연장 근무를 시켰으면 그 기록을 3년 동안 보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연장 근무를 얼마나 시켰는지 기업은 또 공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렇군요.
직장인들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법인데 과연 이게 가능할까?
그러니까요. 일찍 퇴근해서 집으로 돌아가고 여가도 좀 즐기고 뭐 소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삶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여러 가지 좋은 취지임에도 불구하고 과연 지금까지의 행태를 봤을 때 이게 실효성이 있느냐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야당에서는 아무래도 좀 민생에 초점을 좀 둔 것 같아요. 이제 뭐 국민들이 야당으로 이번에는 많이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야당 측에서도 신경을 쓰는 입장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이제 법안을 3대 법안으로 요약을 했는데요.
음.
이게 첫 번째가 가습기 살균제 문제였고요.
예. 예.
두 번째가 이제 보육 문제, 그리고 세 번째가 세월호 문제거든요.
예. 네. 음.
이게 3대 해결 법안이에요, 이제.
음. 음.
그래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생활화학물질 피해 구제법이고요. 그리고 세월호 특별법, 그리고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이렇게 3대 법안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예, 민생을 위해서 또 한다는 그런 법들이 있군요. 예, 지금 이건 뭐, 빨리빨리 통과가 되고 개정이 되고 해서 빨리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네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제 당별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같아요. 예, 예.
가만히 보니까 새누리당은 사실은 이번 청년들한테 저 표가 적게 받았죠.
그렇죠.
아, 그래요?
뭐 새누리당은 뭐 전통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을 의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청년 발전 기본법을 딱 냈더라고 이번에.
청년 발전 기본법.
발전 기본법. 예, 그게 현재 없어요. 이제 새롭게 낸 거야. 근데 사실은 19대 때 발의를 했는데 그게 폐기됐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더민주에서는 방금 우리 성 의원님이 말씀하신 옥시법.
네.
예, 옥시법.
네네. 혹시
그리고 국민의당에서는 공정성장법.
네네네.
그리고 이제 낙하산 방지법. 국회의원들 하다가 그만두고 3년 이내는 공공기관에 들어갈 수 없다. 뭐 이런 것들.
아, 국민의당에서 그런 거, 예, 제3당, 예.
예, 국민의당에서. 예. 그러니까 칼라가 좀 분명하죠. 이번 발의한 그런 법안들이 참 재밌어요.
아, 그러네요. 네, 네. 좀 기대가 됩니다. 지금 뭐 색깔들이 완전히 다르게 지금 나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옛날에는 그게 다 비슷비슷했잖아요.
예.
예, 뭐 경제민주화라는 타이틀 내에서 또 막 다 똑같은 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좀 다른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뭐 19대에서 국회법 통과됐잖아요.
예.
예.
기존 국회법 통과를 새로운 국회법 통과됐으니까 국회의원들, 초선 국회의원들 공부 많이 해야 된다고 지금.
아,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예, 예.
네.
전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게 우리 그 법이 이렇게 많잖아요. 이렇게 많은데 자기가 낸 법이 이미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미 올라와 있다던가, 예, 이미 올라와 있다던가. 왜냐면은 여기도 19대도 10,000개인가가 다 폐기됐으면은 그 중에 내가 낸 법안이 다른 당 누군가가 낸 거랑 같은 비슷한 내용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비슷한 것들이 있다. 네.
그죠?
그렇죠.
심지어는 통과가 돼서 이미 개정이 아니라, 개정이나 뭐 제정이 아니라 이미 현행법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그런 법이 있는지조차도 사람들이 사실 모르잖아요. 국회의원분들이 다 모를 거잖아요. 근데 있는 법을 또 만들겠다고 그렇게 입법 발의를 하는 그런 아이러니가 발생하지는 않을까. 예전에 왜 그런 거 있었죠. 무슨 뭐 그 테러 방지법 얘기 나올 때 그런 뭐 무슨 국가 위급 상황이 됐을 때 그거 위원장이 누구냐고 국무총리한테 물어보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랬는데 그게 국무총리였다면서요.
국무총리였죠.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의 <laughs> 포지션에서 법이 어떤 포지션을 주어졌는지를 본인도 몰라요.
뭐가 있는지 몰라요.
행정부의 수장 바로 밑이죠. 대통령 바로 밑인 국무총리도 모르는 판국에 300명이나 되는 국회의원이 중복발이라든지 이런 것 좀 없애고, 예? 이미 있는 법에 대해서 또 다시 자기가 있는지도 몰라갖고 내고 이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19대 법안에서 폐기된 것 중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낸 의원이 있대잖아요, 지금. 똑같이. 예? 그러니까는 그게 뭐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결국은 의원이 자기 실적, 나 이렇게 입법 발의 많이 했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어떤, 예, 생색내기 내지는 그냥
생색내기. 네.
그래서 이것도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발의하는 것도 퀄리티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쇼맨십에 불과한 거 아닌가? 그렇죠.
어느 건 진짜 입법 발의한 법안을 보면 감동이 돼요, 감동이. 너무너무 진짜 디테일하게
그렇죠.
좋아서, 네.
얼마나 연구를 많이 했을까. 근데 어떤 법안들은 정말, 아유, 정말 짜증날 정도입니다.
<laughs> 딱 읽어보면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구나, 이게.
짜증나, 정말. 네, 읽어보면. 네.
예.
그리고 자기 이권에 관련된 법안도 있어요.
아, 그럼요. 그건
그렇겠죠.
그거 정말
그 부분은
예, 수도
짜증나더라고요, 정말.
네.
없겠죠.
본본 31님, 301님이 근데 왜 첫날에만 법안 발의가 이렇게 폭증을 하나요? 생생내기죠?
기자분들이 첫날에 누가 내나 기사를 많이 쓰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상식적으로.
네.
내 이름이 바로 팔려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 1호 법안 발의하신 분이 밤새고 그걸 자기가 제일 먼저, 예, 보좌관이 밤을 새고.
보좌관이, 그러니까요.
28, 29일 그냥, 응? 의안과 그 상담센터인가? 거기서 그냥 2박 3일, 그 자리에서.
2박 3일을 그럼 거기서 그냥 그 앞에서 있는 거예요?
예.
그걸 일바로 하려고.
보좌관 무슨 고생입니까, 이게.
여러분들 그 왜 애플 아이폰 새로 나오면은 그 애플 스토어 앞에서 제일 처음 줄 서서 계신 분들 있죠? 그런 식으로 줄을 서가지고 1호 법안이다. 왜? 1호 법안이 뭔지 사람들이 20대 국회에서 야, 제일 처음 발의된 법안이 이거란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홍보도 많이 되니까 아마도 그 광고 효과를 노리고 그런 짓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상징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기들은.
예, 상징성이 있는 거죠. 그냥 상징성 때문에 그런 거지. 이게 뭐 먼저 됐다고 좋은 건 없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다고
전혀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뭐 홍보
네.
통과되는 건 아니야.
효과죠.
예, 먼저 됐다고 먼저 논의가 되나요?
통과되는 거 아니야.
그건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뭐 그렇습니다. 그냥 우리가 봤을 때는 그거 뭐 그렇게까지 할 만한 그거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냥 앞으로 잘하시면 될 문제가 아닌가 싶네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정치하시는 분들의 그 사회적인 이슈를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에 대해서는 저희가 얼마든지 응원을 해드리지만 여태까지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도 많은 배신감을 느끼고 있었답니다. 예, 물론 국회의원분이 이 방송을 보시진 않을 것 같아서 참 그렇긴 한데, 예, 만약에 요번에 20대 국회 잘 못하면은 예, 우리 21대 국회 때는 정말 심하게 한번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예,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부 다 초선을 뽑아야 되나요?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지금 뭐 보니까 이거 국회 처음 구성해갖고 뭐 국회의장이라든지 그런 뭐 핵심 상임위원회라든지 막 그런 자리 때문에 또 뭐 쌩 난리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로 자기 그 이해관계들이 있다 보니까 예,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 이거 국회의원들의 밥그릇 싸움이라고 해야 될지, 이 밥그릇은 아니지. 뭐 세비는 똑같이 받으니까.
뭐 그렇죠.
네.
어쨌든 뭐 자기 기득권 유지를 위해서 지금 뭐 양보하니 마니 이거 놔달라.
그렇죠. 예, 예.
국회의장 자리 우리가 갖고 갈게. 대신 상임위원장 자리 니네 뭐 몇 개 줄게.
네. 네, 네.
뭐 이거 자리 가지고 흥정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왜 소관 상임위원회가 결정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권력이라는 그 틀 안에서 굉장히 예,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설켰는데요.
네.
그러니까
교수님은 뭐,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당에서 국회의장이 되면 야당에서는 중요한 법사위원장이라든가 예결위원장 이런 것들은 자기가 갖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개원이 됐으니까 아마 6월 초에 선거하지 않겠어요?
예.
네.
네.
보궐선거 그때 한번 또 다시.
네. 그래가지고 국회법에 의해서 6월 30일까지는 이제 앞으로 그 1년 동안 국회가 나가야 될 그런 기본 정책 같은 걸 수립하니까 아마 6월 말까지는 의장, 부의장이 다 선출될 겁니다.
네네네. 여러분들, 지금 20대 국회가요, 어제로 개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지키고자 하는 그런 약속들, 공약들 꼭 최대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최대한. 다 못 지킨다는 거 국민들 다 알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는 모습들 보여주셔서 신뢰를 다시 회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